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축구계를 뜨겁게 달군 소식을 모아서 전해드리는 달수네 월드와이드 뉴스 시작합니다. 한국에서 휴식기를 갖고 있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에이스 손흥민이 폭염 속 한강변 러닝을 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오전 훈련지인 성동구 부근 한강변에 이현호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이현호 기자.
네, 한강공원에 나와 있는 이현호입니다. 지난 사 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한 장의 사진이 올라왔죠. 손흥민 선수가 한강공원을 따라 러닝하는 사진인데요. 이 사진이 찍힌 시점은 오전 아홉 시 십육 분이며 장소는 이곳 손흥민 선수가 거주하는 성수동 아파트 인근 한강변 도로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오전에 자전거 도로를 달리며 체력 훈련을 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뒤를 따르는 사람은 훈련 코치로 알려졌습니다.
네, 잠시만 서 있어도 굉장히 덥고 습한 날씨일 텐데요. 이런 날씨에 러닝이라니 정말 대단합니다. 음, 그런데 얼마 전에는 또 비도 왔잖아요. 이런 폭우도 손흥민의 열정은 막지 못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먹구름 아래에서 손흥민 선수가 러닝하는 모습도 공개가 되었죠. 이때도 손흥민은 폭염 속에서 러닝하던 복장과 같은 복장이었습니다. 사진을 게재한 작성자는 오늘 폭우로 한강 자전거 도로가 온통 갯벌이 됐는데 손흥민을 봤다. 왜 이런 곳에서 훈련하는지 궁금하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렇게 폭염과 폭우에도 손흥민 선수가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는 이유가 있다고요?
토트넘의 프리시즌 한국 투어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서인데요. 손흥민 선수는 한국에서 토트넘 손흥민으로 뛰는 건 이번이 처음이다. 재밌는 경기를 보여주고 싶다면서 평소보다 더 열심히 몸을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토트넘 소식 전해드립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맨유 이적이 임박하자 토트넘 팬들이 분노했습니다. 급기야 크리스티안 에릭센의 유니폼까지 불태우는 영상도 공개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영국 런던 연결해 알아봅니다. 호 기자.
네, 런던에 나와 있는 이현호입니다. 제 뒤에 활발 타고 있는 유니폼이 보이시죠? 에릭센이 토트넘 시절에 입었던 유니폼인데요. 트위터에 올라온 영상에는 누군가가 점화기를 들고 에릭센의 토트넘 유니폼에 불을 붙였습니다. 유니폼은 순식간에 활활 타버렸습니다. 이 팬은 에릭센의 맨유 이적에 대한 나의 대답이라는 설명을 붙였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토트넘 팬들이 분노하는 이유가 있다고요?
네, 에릭센은 이천이십 년 토트넘을 떠나 이탈리아 인터밀란으로 이적할 때 다니엘 레비 회장과 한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네, 언젠가 잉글랜드로 돌아오면 오직 토트넘으로만 복귀하겠다고 한 약속인데요. 에릭센이 이번에 이 약속을 어겼죠. 토트넘 팬들은 에릭센이 의리를 저버렸다며 비판했습니다.
스페인 프로축구 라리가의 역사 깊은 명문구단 세비야가 토트넘과의 프리시즌 경기를 치르기 위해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입국했습니다. 선수들은 소니의 나라라며 반가움을 표했는데요. 인천국제공항 연결해 알아봅니다. 이현호 기자.
네, 인천국제공항에 나와 있는 이현호입니다. 제 뒤로 세비야 선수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장시간 비행에 지쳤을 법도 한데 이 선수들 모두 밝은 표정으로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그중 손흥민의 토트넘 동료였던 에릭 라멜라는 한국 방문은 처음이라면서 한국은 손흥민과 같은 세계 선수를 배출해낸 나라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네, 라멜라 선수 정말 오랜만이네요. 그리고 이반 라키티치 선수도 한국 방문이 두 번째라고요.
네, 베테랑 미드필더 이반 라키티치는 이번이 두 번째 한국 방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구월에 전주에서 열린 A매치였죠. 한국과 크로아티아의 경기에 선발 출전해 풀타임 소화한 바 있습니다. 구 년 만에 한국에 돌아온 라키티치는 이천십삼 년 한국에 왔을 때 동료들 모두 즐거워했던 기억이 있다. 이번에도 기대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라키티치는 토트넘의 공격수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 스트라이커라고 칭찬했습니다.
네, 방한을 기대하고 있는 세비야 선수들인데요. 세비야 선수들의 한국 일정도 굉장히 알차다고요.
네, 입국 다음 날인 구 일에는 서울 코엑스에서 한국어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이 일에는 댄서 리아킴과 함께 케이팝 댄스를 배우고 세비야 응원가를 한국어로 녹음할 예정입니다. 그날 저녁에는 경복궁 투어에도 나섭니다. 십오 일에는 수원에서 오픈 트레이닝을 하며 십육 일에는 토트넘과 친선전을 치릅니다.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의 미드필더 에두아르도 카마빙가가 축구선수 최초로 프랑스 명품 브랜드 발렌시아가 런웨이에 올랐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파리 패션위크에 나가 있는 이현호 기자 연결합니다. 이현호 기자.
네, 파리에 나와 있는 이현호입니다. 프랑스의 대표적인 엠지세대 선수죠. 카마빙가 선수가 이번에는 직접 런웨이에 올랐습니다. 이날 발렌시아가 패션쇼에서 올블랙 정장을 입고 등장한 카마빙가는 패션계와 축구계의 이목을 동시에 끌었습니다.
네, 경기장에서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네요. 정말 패션 모델처럼 멋있는데요. 이날 쇼에는 또 세계적인 스타들도 함께 올랐다고요.
네, 헐리우드 영화배우 니콜 키드먼을 비롯해 미국 방송인 킴 카다시안, 영국 가수 두아리파 등 각계각층 셀럽들이 발렌시아가 런웨이를 장식했습니다.
이탈리아 프로축구팀 베네치아 에프씨의 새 시즌 유니폼이 공개됐습니다. 세련되고 감각적인 디자인에 축구팬들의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이탈리아에 나가 있는 호길동 기자 연결합니다.
네, 유니폼 전문 기자 호길동입니다. 유니폼 예쁘기로 소문난 베네치아 에프씨가 새 시즌 홈 유니폼을 공개했습니다. 네, 베네치아는 전통적으로 검정색 배경에 주황색과 초록색으로 포인트를 주곤 했는데요. 이번에 새로 발표한 유니폼도 마찬가지입니다. 누리꾼들은 축구 유니폼이 아니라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같다고 환영했습니다. 실제로 베네치아 유니폼은 발렌시아가 디자이너인 비르 보르셰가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네, 너무 멋있어 보이네요. 저도 한번 입어보고 싶은데요. 그런데 이번 시즌 유니폼은 또 특별히 달라진 점도 있다고요?
네, 엠블럼이 새로 바뀌었습니다. 새롭게 교체한 베네치아의 신규 엠블럼은 팀 이름의 첫 알파벳인 V를 두껍게 형상화했고 그 안에는 팀의 상징 동물인 사자의 얼굴을 넣었습니다.
네, 패션의 나라 이탈리아, 물의 도시 베네치아답게 이번 유니폼 화보도 특별한 방식으로 촬영했다고요?
네, 패션 브랜드 화보 촬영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여성 모델이 베네치아 새 유니폼을 입고 요트 위에서 포즈를 잡았는데요. 수상도시 베네치아만의 문화로 정착한 듯 보입니다.
토트넘의 새 공격수 히샬리송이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에 출전할 수 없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호호 기자 연결합니다. 호호 기자.
네, 런던에 나와 있는 호호 기자입니다. 브라질 출신 공격수 히샬리송이 지난 일 일 에버턴을 떠나 토트넘으로 이적했습니다. 등번호 구 번을 받은 히샬리송은 당장이라도 골을 넣을 것처럼 당당한 포부를 밝혔는데요. 하지만 징계 때문에 토트넘의 리그 개막전인 사우스햄턴전에 못 뛰게 되었습니다.
네, 왜 히샬리송이 징계를 받은 거죠?
네, 히샬리송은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오월에 열린 에버턴의 홈경기 첼시전에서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히샬리송은 결승골을 넣고 세레머니를 하면서 에버턴 팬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이때 에버턴 팬이 응원용 푸른색 조명탄을 던졌습니다. 덕분에 영화 특수효과 같은 장면이 연출됐죠. 히샬리송은 이 조명탄을 집어 다시 관중석으로 던졌습니다. 누군가를 공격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하나의 퍼포먼스였는데요. 하지만 잉글랜드 축구협회는 히샬리송의 세레머니를 위험한 행위로 판단해 한 경기 출전 정지 징계를 내렸습니다.
이주의 짤입니다. 이 선수는 누굴까요? 바로 모하메드 살라 선수죠. 살라 선수의 머리카락을 엄지손가락으로 가려보세요. 그러면 카림 벤제마 선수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달순의 월드와이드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패션의 도시, 패션의 나라 이탈리아 베네치아에 나가 있는 이현호 기자 연결합니다. 이현호 기자.
유니폼 전문 기자 해주기로 했잖아. 아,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laughs> 알았어.
아니야.
아니 아니 할게 할게. 아 더워. 나 너무 더워. 땀나.
덥다고 지금?
너무 더운데 나?
내가 가리고 있는 건가? 난 이렇게 시원하지?
어씨.
바람 계속 오는데?
형님 어때요? 시원하지 않아요?
응, 오지.
응.
내가 너무 힘주고 있나 보다.
어, 시원하지.
배. 다시 할게. 네, 인천국제공항에 나가 있는 이현호 기자 연결합니다. 이현호 기자?
어, 머리 진짜 보네.
이현호 기자?
방송사고인 척.
이현호 기자! 네, 죄송합니다. 방송 연결이 고르지 않았습니다.
감독님 저 어때요? 어, 아직 아니죠? <laughs> 그랬어.
다시. 이현호 기자?
어, 할게.
음.
네, 인천국제 네, 인천국제공항에 나와 있는 이현호 기자입니다.
네.
음, 엔딩.
오케이.
그리고 엔딩을 딱.
뭘 봐?
지금 <laughs> 뭘 보냐니.
<laughs> 왜 날 봐?
<laughs> 아, 진짜.